너는 말로는 공정이라 외치고 손으로는 특권을 움켜쥐었도다. 세금을 내지 않은 자가 백성에게 세금을 논하고 위장전입으로 자녀를 챙긴 자가 공교육을 논하느냐? 너는 낡은 정치의 열매라 하였으나 너의 뿌리는 여전히 기득권의 땅에 박혀 있다. 너의 인사청문회는 침묵과 회피로 가득하도다. 진실을 외면한 자여, 어찌 진실을 섬기겠는가? 나는 고아와 과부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거늘 너는 비판하는 자의 입을 막으려 하였도다. 너는 묻는다. 왜 나만 가지고 그러느냐? 그러나 나는 묻는다. 왜 너는 달라지지 않았느냐? 너는 정치개혁을 외쳤으나 내 발걸음은 낡은 관습의 계단을 오르내릴 뿐이다. 나는 성전을 뒤엎었고 너는 청문회를 비웃었다. 내가 불편한 자리에 있었다면 너는 안전한 자리만 골라 앉았도다.